자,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주말에 엄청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제이크 폴과 마이크 타이슨의 복싱 경기예요.
네. 네, 네.
11월 15일이고 한국 날짜로는 16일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토요일 오전에 이게 또 넷플릭스에서 중계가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도 그리고 그냥 팬의 입장에서도 흥행 뭐 기대가 되는 매치업이거든요.
네. 토요일 오전에 넷플릭스에서. 네. 네. 그럼요. 예. 네, 네.
자, 일단은 제이크 폴하고 마이크 타이슨.
네. 네.
마이크 타이슨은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알죠. 예.
제이크 폴? 제이크 폴이 누군데 마이크 타이슨이랑 경기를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이크 폴에 대한 소개를 한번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제이크 폴이 이제 97년생입니다.
아이고, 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
네. 소띠. 네, <laughs> 97. 네, 소띠고 오하이오주 출신 인플루언서예요, 기본적으로.
<laughs> 네. 네.
형제 인플루언서. 형이 로건 폴, 동생이 제이크 폴. 둘 다 굉장히 유명한 인플루언서고, 제이크 폴은 이제 격투기 팬들에게는 이 크로스오버 복싱 매치로 많이 알려져 있죠.
네. 네.
타이론 우들리하고 두 번 붙었고, 얼마 전에 마이크 페리랑도 복싱을 했고, 벤 아스크렌을 KO 시켰고, 네이트 디아즈랑도 했고, 앤더슨 실바랑도 했네요.
벤 아스크렌. 네. 네.
네. 그렇게 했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유튜브나 그러니까 모든 소셜에서 영향력이 엄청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면 이제 인스타그램이 2,700만 팔로워, 틱톡이 2천만, 틱톡이 1,800만, 유튜브 구독자가 2천만이에요.
네. 네. 그쵸.
기본적으로 이거 깔고 가는 엄청난 메가 인플루언서죠. 그리고 이제 복싱 프로모션 MVP라고 하는 복싱 프로모션을 본인이 만들었어요. 복싱 흥행사를,
만들었죠. 네.
그 흥행 배급사를 만들어서 이제 복서로 변모를 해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행보를 하고 있죠. 네.
자, 이 경기가 넷플릭스에서 중계가 돼요.
네.
넷플릭스에서 이렇게 큰 매치업을, 이렇게 메가 매치를 중계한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없죠. 이제 넷플릭스가 사실 이제 좀 격투기랑은 직접적 관련은 없을 수 있지만, 뭐 이교덕 기자님 채널 오시는 분들은 대중문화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관심 있을 것 같다는 가정하에 좀 길게 얘기를 해보면, 넷플릭스는 영화 채널이죠.
네.
기본적으로 영화 OTT죠.
맞습니다. 네.
시장은 그렇게 했고, 넷은 인터넷이고, 플릭스는 이제 그 영화를 뭐랄까 좀 친근하게 부르는 단어가 플릭스예요. 플릭.
네. 플리.
그래서 인터넷 영화 두 개 합쳐서 넷플릭스라고 이름을 되게 잘 지은 거죠.
네.
이게 처음에 어떻게 시작한 거냐면 DVD 배송 서비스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때는 이제 넷플릭스가 굉장히 후발주자였죠. 인터넷 시대에 태어난 후발주자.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뭐 돈을 넣으면, 그러니까 미국은 우리나라처럼 고속 인터넷이 아니에요. 제가 미국에 이제 사랑하는 아버님 돈을 쓰면서 올해는 아니지만 잠깐 있을 때 그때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laughs>
우리나라는 다운을 받으면 15분, 20분이면 되고 그리고 저작권 개념이 거의 없잖아요.
그때 인제 뭐 영화 한 편 받으려면 700 메가짜리 2개 정도 AVI 파일로 그런 느낌이었죠.
두 개 정도. 예. 그쵸. 그런 거 뭐 잡지도 않고 뭐 연방법에 있어서 뭐 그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 이제 김대한 해설위원이 항상 충전을 해주면 <laughs> 그 형은 인터넷 충전을 하는 법을 몰라서 제 아이디로 들어가면 PD 박스 같은 거 정수야 내가 충전은 해놓을 테니까 아이디는 네 걸 쓸게 해서 이제 뭐 거의 그 수준인데 미국은 이제 그렇게 안 된 거예요.
예. 어. 음 음. <laughs> 아 어. PD 박스 같은 거죠? 아 예예예. 음.
인터넷도 느리고 저작권도 세고 하니까 다운로드를 그렇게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인터넷 시대에 거기는 케이스도 안 올 때가 있어.
네네네.
그냥 디스크만 보내주는 거예요.
음음음.
가입을 해놓으면
음.
될 거예요. 가입을 해놓으면 거기는 다 소포 문화라서 다음날 아침에 소포로 그 디스크가 와 있는 거예요.
음.
그럼 그거 보고 다시 봉투에 넣어서 두면 수거해가고 그런 식으로 넷플릭스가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음.
그때 이제 블록버스터라고 비디오 렌탈 샵이 있었어요. 프랜차이즈 뭐 GS25, CU 같이.
음. 음.
이제 거기는 엄청난 강자였죠. 근데 거긴 비디오 DVD 렌탈하고 넷플릭스라는 신진 세력이 나왔는데 블록버스터 이제 비웃었죠. 야, <laughs> 이름이 넷플릭스 장난쳐?
음. 음 음.
우린 보도블록을 빠개는 블록버스터야. 약간 이렇게 된 거죠.
<laughs>
이제 넷플릭스는 근데 스트림으로 빨리 넘어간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게 저작권 개념이 스트림 저작권에 대한 개념이 희미하던 때가 있었어요.
그게 희미할 때 들어가야 돼.
희미할 때 들어가야 돼. 이제 요즘 IP 시대라고 하잖아요.
예. 네네.
지적재산권, intellectual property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이제 그 뭔가 지각 변동이 있을 때, 그러니까 이 지각이 빠개질 때를 쑥 들어간 거죠, 넷플릭스가.
음. 음음음음.
그래서 블록버스터라는 비디오 체인은 계속 야 아무리 그래도 렌탈은 죽지 않아.
음.
근데 넷플릭스는 후발주자로서 이거 열릴 때 야 스트리밍 지금 계약이라는 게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
음.
법이 소비재 시장을 따라가질 못해요. 법 개정 속도가.
음. 그쵸. 예.
그러니까 그때 스트리밍 오히려 스튜디오들 입장에서는 스트리밍에 돈을 우린 thank you지.
음. 음.
스트리밍을 어디다가 팔어 했는데 이제 넷플릭스는 그거를 일찌감치해서 뻥 터진 거예요.
음.
그래서 오늘의 넷플릭스가 된 거예요. 이 얘기를 왜 길게 했냐면 저는 이제 넷플릭스 CEO나 이런 사람들 인터뷰를 좀 보면 어느 시점까지는 그 얘기를 해요.
그쵸. 음.
넷플릭스는 스포츠 시장 진출 안 하냐.
음.
그러면 저는 이제 넷플릭스는 기본적으로 되게 커졌지만 커진 이면에는 컨텐츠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기업이라고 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저는 아, 이거 보고 철학이 있구나 생각했는데 우리는 DNA가 넷플릭스 아니냐. 우린 영화와 컨텐츠를 다루는 회사지 라이브 스포츠를 다루는 회사는 아니다.
영화다.
그렇게 딱 잘라요. 어느 시점까지는. 근데 이제 공룡의 딜레마라는 게 있잖아요. 커지면 이제 달리는 호랑이 등에 올라타면 내릴 수가 없잖아요. 넷플릭스는 어쨌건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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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을 때 이제 뭐 아마존 프라임도 있고 지금 뭐 애플 TV도 있고 경쟁자가 있으니까 디즈니 플러스도 있고 굉장히 제일 큰 도전자죠.
디즈니 플러스 뭐.
그러니까 lock-in을 해야 돼. 이거를 이탈을 시키면 안 되니까 뭐 집에 있는 뭐 야 불났다 하면 집에 있는 물병에 있는 물이든 다 해서 꺼야 될 거 아니에요, 불을. 그러니까 이제 스포츠에 손을 안 댈 수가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제 디지털 유동인구, 디지털 foot traffic을 계속 늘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 보면 어느 순간 넷플릭스가 모바일 게임 판권을 사옵니다.
맞아요. 예.
GTA 막 모바일 버전을.
이거 왜 갑자기 생겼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저는.
그러니까 그게 lock-in 효과를 위해서인 거예요. 그러니까 넷플릭스는 그 안에서 흥행을 할 필요는 없는데 그 소위 집토끼를 잡는다고 하죠. 그 유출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리트를 계속 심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스포츠를 묘수로 가져온 거기도 하고 실제로는 이제 넷플릭스의 라이브 스포츠 태스크포스 팀이 굉장히 오래 2010년대 후반부터 있었던 걸로 알아요. 국내에도. 이제 칼을 계속 계속 갈다가 이제 스포츠로 본격적으로 나서는 거고 사실 이번에 제이크 폴 타이슨 경기 복싱 매치는 사실은 첫 번째 라이브 스포츠 이벤트는 아니에요. 좀 라이브 스트리밍, 그러니까 넷플릭스는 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이 아니에요. OTT예요. 즉 본연의 의미로 라이브를 안 하는 그냥 스트리밍 서비스잖아요. 라이브는 안 했었는데 그 F1 우리나라에도 그 F1 다큐멘터리 넷플릭스 거기 출연자들이 나오는 골프 대회로 테스트 베드를 한번 해봤어요.
아, 처음 시작을 해봤군요.
처음을 해봤어요.
의외의 스포츠 종목이네.
의외로 이제 제가 보기에 처음부터 할 때 IP를 사와서 하기엔 너무 무겁고 비용도 있고 그리고 넷플릭스는 어쨌건 영속성 있게 좀 컨텐츠를 계속 가져가면 좋거든요.
예. 부담이 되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스핀오프식으로 그렇게 한 거죠. 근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서 해봤고 이제는 한번 진짜 본격적으로 해보자 해서 이제 하는 게 제이크 폴 타이슨이죠. 예.
따따이 WWE 로를 또 가져오기도 했고.
따따이 그렇죠. 그거는 그쵸.
예.
말씀하시죠.
예, 그래서 이제 스포츠 쪽에 확장을 계속 시키는데,
맞아요. WWE랑 넷플릭스가 이거는 거의 일대 사건이죠.
사건이죠.
사건이죠. 이제 WWE가 저 어릴 때 이제 Monday Night Raw였는데 지금은 Tuesday인 것 같더라고요.
예.
화요일인 것 같더라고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Saturday Night 세대라.
그쵸. <laughs> 그쵸.
<laughs> 예.
90년대 때 그냥 토요일에 AFKN 그 지식되는 방송 보면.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넷플릭스가 WWE랑 중계 계약을 한 거예요.
음.
북미 쪽에서는 1년에 1 billion씩 5년간 5 billion이에요.
음.
그럼 거의 한 6조가 넘어갑니다. 지금 거의 7조일 거예요.
음. 음.
지금 거의 1,400원이니까 환율이. 그러니까 1년에 1.4조씩을 주고 5년 계약을 한 거예요. 북미 쪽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은 넷플릭스에서만 한다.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래서 아, 넷플릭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스포츠에 진출을 하는구나.
그렇죠.
라이브 스트리밍에 진출을 하는구나 이렇게 된 거죠.
예. 예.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이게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격투기랑 레슬링이 어느 정도 겹치는데 이게 너무 OTT에 최적화된 컨텐츠예요. 제가 보기엔 격투기가.
격투기가 다른 스포츠 종목에 비해서는 음.
네, 제가 보기엔 일단 그렇죠. 예. 특히나 RAW 같은 경우는 일단 시즌이 없어.
어, 어.
드라마도 시즌이 있고 스포츠도 시즌이 있죠.
어. 네.
RAW는 시즌이 없어.
그렇죠. 스토리 라인이 몇 개씩 같이 돌아가니까.
일단 그쵸. 1년 내내 그냥 쭉 나오잖아요.
예. 음.
연속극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 출연자가 계속 바뀌면서.
음.
그게 있고 또 정서적으로 몰입이 굉장히 세요. 팬들이 몰입도가 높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그 안으로 들어가서 즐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그쵸.
미국에선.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컨텐츠가 이제 킬러 컨텐츠가 항상 문제였던 넷플릭스인데 이제 다른 의미에서 shift를 해서 또 킬러 컨텐츠를 하나 보유를 하는 거죠.
음. 음.
5년간.
음.
그러면 이제 RAW를 보던 사람들 중에 넷플릭스 이용자가 있으면 최소한 5년은 그냥 볼 거 아니에요.
음.
말하자면.
네. 네.
그리고 WWE 같은 경우는 또 인터내셔널 컨텐츠고. 근데 그게 아마 중계권 계약에 따라서 어느 나라에서는 또 이게 방영이 안 될 거예요. 근데 어쨌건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죠.
음. 근데 스포츠가 그런 OTT에 모객을 하는 굉장히 좋은 예시가 한국에도 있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최근에 티빙에서 올해 KBO를 샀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처음엔 말이 많았어요. KBO를 어떻게 유료로.
어, 어, 어. 음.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지금 회원이 엄청 늘었고 성공적이다라고 판단을 한대요.
음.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내년 뭐 몇 년 또 가니까 스포츠라는 그 컨텐츠 자체가 OTT 확장을 위해서는 대단히 중요한.
음. 그런 거죠.
예.
그쵸. 근데 이게 저는 그게 좋은 포인트 같은데 저도 이제 가만히 보다 보면 이 OTT 내에서의 스포츠는 완전 다른 역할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은간우 발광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OTT 내에서의 스포츠는 발광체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냥 이미 포섭된 구독자가 구독을 끊지 않는 인질 같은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역할을 해주면 돼요.
음.
오히려 영화 같은 거는 보고 나서 끊는 경우도 있어요. 시즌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 나오면 시즌 보고 무료로 가입했다가 끊을 수도 있잖아요.
한번 쭉 몰아봤다가.
근데 이게 1년 내내 진행이 된다고 보면 이게 다른 얘기거든요. 그리고 이미 들어와서 고리를 하나 탁, 예를 들어서 이게 넷플릭스예요. 그 기차끼리 연결하는 거 보면 칸끼리 이렇게 손끼리 이렇게 맞잡거든요.
네.
넷플릭스가 손을 대고 있어. 구독자가 들어와서 15,000원 냈어.
딸려가는 거죠, 계속.
딸려가는 건데 보시면 이거가 오징어 게임 끝났어. 아니면 뭐 끝났어. 나 갈게 할 때 WWE 같은 게 있으면 중간에 이 선을 팍 꽂아 놓는 거야. 하나 더. 결부가 하나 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포츠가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의미에서 넷플릭스는 월 베이스잖아요. 월 베이스인데 구기 종목이나 뭐 타 종목들은 시즌제잖아요. 드라마도 시즌제고. 근데 WWE 같은 경우는 또 UFC 같은 경우는 뭐 계절 영향도 안 받고 1년 내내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게 딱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죠. 예.
아니 이게 다른 얘기긴 한데 UFC도 이제 온라인 판권, 스트리밍 관련된 중계권을 또 재계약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그렇죠.
ESPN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넷플릭스도 될 수도 있는 거겠죠.
네, 네. 그렇죠. 네.
OTT가로 갈 수도 있는 거겠죠.
네, 네.
아, 그런 매력적인 컨텐츠다.
사실 이거를 뒤쪽에 다뤄보려고 했던 얘기인데 앞쪽으로 다 왔으니까 나온 김에 하는 게 낫겠죠, 말을.
네, 맞습니다. 네네.
UFC가 내년에 ESPN 딜이 끝이 나요. 끝이 나서 그 데이나 화이트가 지금 엄청 신나 있을 거예요. 넷플릭스 때문에. 그러니까 제이크 폴, 마이크 타이슨 얘기로 돌아오면 제이크 폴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데이나 화이트가.
엄청 싫어하죠.
왜냐하면 이게 context가 맥락이 제이크 폴은 일단 밉상이야. <laughs> 밉상에다가 데이나 화이트 어그로가 통해서 그 이제 상대적으로 어떤 필드에서 인지도가 떨어지는 사람이 이제 이미 성립된 사람을 공격함으로써 이 어그로를 끌면서 노이즈 마케팅을 하잖아요.
네. 올라가려면, 예. 덩치가 같이 커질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런 마케팅 기법이죠.
그렇죠.
예.
제이크 폴이 그걸 성공을 했어요. 이제 뭐냐면 데이나 화이트 너 파이터 페이 너무 말이 안 된다. 그걸로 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논리적으로 말은 또 돼.
논리적으로 말이 되니까 이게 사람 미국 격덕들조차 two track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음.
아유 저 밉상놈의 시키.
음.
이 말은 맞네 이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쨌건 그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데이나 화이트가 마이크 타이슨, 제이크 폴에 대해서 3 트랙이구나 감정이.
음.
일단 타이슨에 대해선 되게 친해요. 둘이 아삼육이에요.
리스펙. 예.
아, 나 안 하면 좋겠다.
어.
너무 걱정된다.
어.
제이크 폴에 대해선 아유 걔가 하는 거 봐라. 걔는 흥행력 없어. 돈 쓰는 사람도 없고 없어.
음.
근데 하나 더 넷플릭스에서 한다는 거에 대해선 입장이 제가 마지막으로 체크했을 때는 너무 막 씩 웃으면서 이거는 일대 사건이다.
음, 음. 음. 음.
이게 뭐냐면 내년에 UFC가 이제 딜이 끝나면 재계약을 하든 UFC가 새로운 방송사를 찾든 플랫폼이죠. 지금 방송사라고 하기엔 좀 많이 환경이 바뀌었으니까. 근데 UFC가 이게 중계권료가 어마어마해요.
그렇죠.
진짜 어마어마해요.
네, 네.
뭐 거의 조 단위에요. 몇 조 단위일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는 폭스 채널이었고 미국 그 파트너가 이후에 ESPN, 스파이크 아 그렇죠.
스파이크 TV 아니면 <laughs>
처음에 미디어 파트너는 처음엔 스파이크 TV다. 우리나라로 치면 XTM.
네, 스파이크 TV 한번 갔고 QL TV 갔었고
갔다가 그때는 이제 여러 트랙으로 했을 때 폭스 XTM 예전 XTM.
네, 그죠. 아니, 스파이크 TV면 우리나라로 치면 어느 정도? 아, 우리나라로 치면 XTM 느낌의 채널.
예전 XTM. 근데 그렇죠.
위치가 위치도?
위치가 그렇죠. 완전히 딱 그거죠. XTM이 스파이크 TV가 뭐냐면 원래 존재하던 채널을 어디 미디어 바이아컴, 그러니까 MTV를 가지고 있는 파라마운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바이아컴이란 미디어, 아 바이아컴이 가지고 있는 파라마운트에서 가지고 있는 채널이 MTV가 있고 스파이크 TV가 있고 막 그랬던 거예요. 근데 그중 하나 그 채널 자체가 남자들을 위한 채널이에요. 스파이크 TV가 18세에서 한 40세까지 남성들 타겟으로 한 채널인데 XTM이 그걸 그대로 벤치마킹해서 만든 채널이에요.
아, 그렇네, 그렇네.
완전히.
네.
남자들의 채널 XTM이었잖아요.
맞아요. 나를 세워라. 뭐 이런 거죠.
아 나를 세워라.
네.
예, 그게 이제 나중 슬로건이었고 처음엔 아마 뭐 남자들 뭐 거였어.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예. 그때 이제 UFC가 처음에 그걸로 리얼리티 쇼로 뻥 터졌고 그 이후에 폭스라고 하면 우리나라의 KBS, MBC, SBS 있잖아요. 그 공중파 중 하나랑 계약을 한 거예요.
그렇죠. 미디어 그룹이니까.
미디어 그쵸. 공중파 채널에 중계가 되는 혁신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거고 커진 거죠.
거기서 덩치가 한번 커진 거죠. 네.
그 딜을 성사시킨 게 아리 엠마뉴엘이라고 지금 데이나 화이트가 데이나 화이트의 보스죠, 어떻게 보면.
회장님.
TKO라는 상장사가 있고 그 아래 WWE도 있고 UFC도 있는데 그 TKO의 대표가 아리 엠마뉴엘이라는 유대계 슈퍼 엔터테인먼트 에이전트예요.
홀딩스. 네.
그때 UFC의 교섭자, UFC 측의 교섭자로 나서서 폭스랑도 연이 있어서 중간에서 딜을 해서 UFC와 폭스 딜을 엄청난 규모로 폭발적 금액으로 성사시킨 게 아리 엠마뉴엘이고 이후에 UFC가 5조 원에 팔리거든요. 엔데버라는 회사한테.
네.
그때 그걸 사간 게 아리 엠마뉴엘이에요.
아리 엠마뉴엘이고.
예. 이후에는 이제 ESPN이랑 계약을 했죠.
그렇죠.
근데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코로나 때 거의 뒤로 나자빠질 뻔한 ESPN 플러스, 그러니까 ESPN의 OTT 채널 제일 중요한 수익원이죠. 그거를 이제 멱살 잡고 하드 캐리 해준 게 UFC가 됐고.
UFC다. 왜냐하면 다른 스포츠는 다 죽어 있고 중단돼 있던 상황에서 예, 파이트 아일랜드라는 말도 안 되는 개념으로 경기를 계속 펼치면서 <laughs> 무관중으로도 끌고 갔던.
그쵸. 그렇죠. UFC가 나서서 그렇죠. 진짜 말도 안 되는, 진짜 말도 안 예.
네.
그러니까 컨텐츠가 없던 시대에 거의 유일한 컨텐츠였던 거예요. 라이브 스포츠.
근데 지금 UFC가 아까 말했지만 UFC가 지금 ESPN에서 시즌제 없이 1년에 40회 이상을 대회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파생 콘텐츠도 많고. 근데 여기서 ESPN 입장에서 UFC가 빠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골 때리는 거거든요.
네네네.
이제 UFC는 근데 어쨌건 재계약을 하든 말든 데이나 화이트 입장에서는 이제 뭐 꽃놀이패죠. 뭐를 해도 되는 거야. 이제 데이나 화이트가 공룡의 딜레마에 빠진 게 뭐냐면 UFC를 수용할 수 있는 플랫폼이 많지 않아요.
그렇죠.
이렇게 덩치가 너무 커져서.
너무 커졌지.
예. 근데 넷플릭스가 나서준 거야 갑자기. 이 생태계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나 화이트 입장에선 유의미한 계약을 앞두고 bidder가 하나 더 생긴 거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야 생각만 해도.
그걸 이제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실제로 안 사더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촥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여기서 준다고 한다. 예. 저는 내년에 그게 진짜 엄청난 규모로 엄청난 사건일 것 같고, 저는 아까 정찬성 선수 JF, ZFN 뭐 이런 것들 관련해서 보면 전 데이나 화이트가 이 중계권을 나눌 수도 있다고 봐요. 스맥다운 RAW처럼 어떤 브랜드는 뭐 pay-per-view는 어디서 하고 조금 힘은 빠져도 어떤 브랜드는 어디서 하고, 아니면 근데 이걸 다 사가려면 ESPN처럼 소화를 할 수 있는 미디어 플랫폼이 슬롯이 있는 데서 사갈 거예요.
대별로. 네.
왜냐면 지금 미국에서 이 스포츠 중계 관련해서 좀 계약 조건이 특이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넷플릭스 얘기를 했었는데 NFL이 아마존에, 그러니까 미국은 제가 보기에 예전에 뭐 그 올리버 스톤 감독의 Any Given Sunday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이제 풋볼이 미국에서 주일에 일요일에 열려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목요일에 열려요. 일주일에 두 번인가 세 번 열릴 거예요. 그래서 Thursday Night Football은 아마존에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일부 경기가. 그러니까 걔들은 한 우리나라처럼 KBO를 한 플랫폼에서 다 하는 게 아니고 이 뭐가 좀 복잡하게 나눠져 있어요.
나눠서.
ESPN에서 뭐는 하고.
예.
근데 이번에 넷플릭스에 크리스마스 데이에 두 경기를 넷플릭스에서 라이브 스트림을 하기로 돼 있어요.
아, 사왔군요. 그거 두 개를 특별하게.
예, 예. 그러니까 그건 크리스마스라는 맥락이 더해지면 넷플릭스 입장에서도 또 12월에 한번 묶어둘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계약이라는 게 예전처럼 턴키로 block deal로 하는 게 아니고 엄청 쪼개서 세분화될 수도 있다고 봐요.
쪼개서.
뭐 대중문화도 다변화 시대인 것처럼. 그래서 UFC 입장에서는 어쨌건 다시 돌아와서 넷플릭스라는 유의미한 bidder가 생기니까 데이나 화이트 입장에서 <laughs> 어허허 약간 이렇게 된 거죠.
너무 좋은 거지. 등장을 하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데이나 화이트 입장에서는 이 경기가 어떻게 흥행되는지 보면 되는 거예요. 오히려 이게 pioneer로 첫 타자로 들어가면 그 처음에 부담감이 있고 시행착오를 다 본인들 비용으로 부담해야 되는데 오히려 제이크 폴이 한번 이걸 빅 이벤트를 해주니까 여러모로 바로미터가 되는 거죠.
부담감이 있잖아요, 앞에서. 예. 예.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아, UFC와 또 이런 관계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넷플릭스에서 이제 이 복싱 경기를 하게 되는 과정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과정이 좀 궁금하죠.
예.
예.
어떻게 딜이 됐죠, 이게?
딜이 이제 그 일단 그 제이크 폴이 넷플릭스 쪽에 계속해서 이제 접근을 한 거예요.
예.
접근을 제안을 했죠.
제안을 했군요. 계속.
우리 일 하나 같이 하자. 그러니까 제이크 폴 자체가 소구력이 있어요. 소구력이 있는 사람이고 유명하고 그 제이크 폴 쪽에서 먼저 제안을 했고 토미 퓨리 2차전, 그러니까 타이슨 퓨리의 동생인데 제이크 폴이 토미 퓨리랑 붙었다가 한번 졌거든요.
졌잖아요. 예.
그래서 토미 퓨리 2차전을 했는데 제이크 폴에 의하면 파이트 머니를 너무 많이 요구를 해서 안 했다.
안 했다. 아.
그 이후에 하다가 마이크 타이슨 얘기가 나왔고 이게 이제 성사가 된 거죠.
아니 마이크 타이슨 입장에서는 모르겠습니다. 나이가 이제 60을 다 앞두고 있고 바라보는 나이에 이 경기를 굳이 뛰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여기서 이제 격투기 기자 모드로 돌아가서 얘기를 하면 이거 되게 공감하실 텐데.
네.